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존중하겠습니다.
지혜롭고 현명한 아내가 되어 가장의 무게를 덜어주겠습니다.
2024년 12월 21일 신랑 박진호,
신부 이아리사.
Slowly waking from daydreams so peaceful.
우리 사랑하는 진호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사랑해 너무너무너무 많이. 아리사하고 진호 행복하게 아주 잘 살았으면 엄마가 늘 기원할게.
I've spent my whole life wishing that things would just change. I never stayed in the
아리사, 오늘 너무 예뻐서 나 진짜 깜짝 놀랐어. 결혼 축하하고 앞으로 행복한 결혼 생활 오래오래 잘 살기 바라.
결혼 축하드려요.
Recently, suddenly there's been space for the end between you and me on the front.
진호야, 아리사, 너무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축하한다. 진호야, 사랑해.
I've spent my whole life wishing that things would just change.
사랑하는 딸 아리사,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 살아가면서 힘든 일도 있겠지만 서로 이해하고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동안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바란다.
사랑하는 진호, 아리사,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열심히 행복하게 잘 살아.
사랑해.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結婚おめでとう。
결혼 축하드려요.
안녕 아리공주. <laughs> 우리 1년 동안 연애했는데 벌써 이날이 왔네. 너무 행복하다. <laughs> 행복한데 지금 너무 정신이 없는데 우리 앞으로 싸우지 말고 고난과 역경 이겨나가면서 잘 살자. 아리야 사랑해.
Right here, just holding tight to the moments before they slip away, leave from the breeze.